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요한계시록 이 장 이십구 절 말씀. 성령이 우리에게 하고 싶은 말씀은 무엇일까요? 우리는 평소에 얼마나 성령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있을까요? 또 얼마나 성령의 인도하심을 느끼고 있을까요? 성령은 우리가 느끼지 못하는 이 순간에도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돕고 계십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말입니다. 안녕하세요. 거듭난 성도들의 교제 공간 시늉나무입니다. 이요한 목사님의 저서 요한복음 강해 각 사람에게 비치는 빛에서 발췌한 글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됐습니다. 생령은 하나님의 입김, 곧 바람입니다. 그 후 아담이 하나님께 죄를 범하여 인간과 하나님과의 교통은 끊어지고 사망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다시 새 생명을 얻었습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제자들에게 나타나 못자국과 창자국을 보이시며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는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은 성령을 통해서 주님의 새 생명을 주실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저는 구원받던 날 제 일기장에 하나님이 천구백육십이 년 시월 삼십일 저녁 여덟 시경 허리를 굽히시고 더러운 흙덩어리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다 라고 썼습니다. 성령의 바람은 죽은 영혼을 살리시는 하나님의 숨결입니다. 예수님은 사도와 제자들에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분부하셨습니다. 그래서 무리 백이십 명이 모여 그 약속을 믿고 간절히 기도하던 중에 오순절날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나면서 저희가 앉은 온 집에 가득하였습니다. 그 급하고 강한 바람이란 장차 예루살렘에서 시작해 온 세계에 불어닥칠 성령의 바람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보내사 그것들을 녹이시고 바람을 불게 하신즉 물이 흐르는도다. 시편 백사십칠 편 십팔 절 말씀.
돌같이 단단한 얼음덩이도 훈훈한 봄바람이 불면 녹아 물이 되어 흐르듯 성령의 바람이 사람의 강팍한 마음을 녹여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겨울 동안에 말라 죽은 것 같이 보였던 나무와 풀들이 훈훈한 봄바람에 새싹이 돋아나는 것처럼 우리의 메말라 죽은 심령 속에 성령의 바람이 한번 지나가면 우리의 영혼이 깨어나게 됩니다. 이 때문에 성령의 역사를 바람이라고 했습니다. 바람이 임의로 볼 때 그것을 볼 수는 없지만 그 소리를 듣고 느낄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일도 그러합니다. 성령이 어디서 어떻게 역사하는지는 알 수 없지만 바람 소리를 듣는 것처럼 성령의 소리도 듣습니다. 그것은 분명한 경험입니다. 우리는 성령을 볼 수도 만질 수도 없으나 성령으로 말미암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과거에는 귀가 아프도록 들었어도 그냥 흘러가 버리던 십자가와 예수님의 피에 관한 말씀들이 성령이 역사하시자 그제서야 자신의 영혼, 양심 속에 들려옵니다. 죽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듣는 자는 살아나리라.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 말씀. 이 말씀에서처럼 성령이 역사하실 때 그 음성을 듣고 영혼이 살아나는 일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의 말씀이 곧 이 음성입니다. 마음이 준비된 사람은 성령이 역사하심으로써 죽은 자를 살리시는 주님의 복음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듣고 참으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깨달을 때 그 영혼이 다시 살아나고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역사하실 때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열립니다.